오늘은 권력분립, 자, 두 번째 원칙으로서 국민, 아, 국가조직론에 있어서 두 번째 국가운영의 원칙이라고 할 수 있는 권력분립에 관한 내용을 어, 다루겠습니다. 권력분립이란 무엇이냐? 어, 뭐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권력분립에 대해서 먼저 물어본다면, 기업군, 권력분립이란 어떻게 이해하고 있어요?
예. 이제 법을 만들고 집행하고 해석하는 가장 중요한 권한들을 분산시켜서
네.
어떤 일정 행정기관의 자의에 의해 좌우되지 않는 그런 것이죠.
예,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왜 그렇죠? 이유, 목적은요?
왜냐면 그게 몰려져 있으면 자의적으로 행사하면서 전, 전제국가, 군주국가처럼 될 수 있기 때문에 민주국가에 맞지 않기 때문에.
선량한 철학인, 철인, 이 선정을 베풀 가능성은 없나요? 모든 권력을 통합해서.
그 가능성은 있는데 이제 그런 건 역사적 경험으로 다 안 된다는 증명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
더 이상 믿음이 없나요?
네.
<laughs> 자, 기본적으로 개인의 자유를 보장하기 위한, 말하자면 자유주의 사상에 근거해서 권력분립 원칙, 권력이 통합되면 부패하고 오히려 이제 전횡을 행사한다는 그런 권력에 대한 불신에 근거해서 권력분립 원칙이 만들어졌습니다. 뭐, 어, 중요한 우리가 사상가로 볼 수 있는 사람들은 어, 존 로크나 그다음에 뭐 몽테스큐 또는 뭐 레벤슈타인 정도가 교과서들에서 언급되고 있는 인물들입니다. 뭐 어, 로크의 경우에는 권력을 이 분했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사 분했다고 넷으로 나눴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건 뭐 어, 틀린 이유 그 이야기는 아니고요. 이 분했다고 하는 것은 어, 권력 행사의 주체에 따라서 이 분입니다. 그러니까 크게는 의회와 왕이 있는 것이죠. 자, 과거에는, 과거에는 국민이 있었고, 그 다음에 왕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권력이라는 거는 분립이 되질 않았습니다. 그런데 부패하고 민주주의 사상, 계몽주의 사상, 근대가 되면서 이 권력을 나눠야 되겠다. 그래서 국민들이 국민들의 대표인 의회를 구성했습니다. <clears throat> 왕을 견제하는 것이죠. 이때 가진, 의회가 가진 권한은 입법권입니다. 그래서 네가 법 만들고 다 집행하지 말고 법은 우리에게 적용되는 거니까 우리의 대표들이 만들고 그 집행을 기존의 행정권이 있으니까 집행을 해라. 뭐 말하자면 신하들도 있고 군대도 있고 여러 이제 오늘날 말하면 행정 조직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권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권한상으로는, 권한상으로는 또 뭐가 있어요? 외교에 대한 문제가 있고요. 자, 행정권에 대한 전통적인 권한이 있고요. 그 다음에 왕으로서 가지는 특별한 권한이라고 해서 대권이라고 할 수 있는 네 가지. 그래서 왕이 갖는 세 가지 권한과 그 다음에 의회가 갖는 한 가지 권한, 입법권을 합쳐서 사권 분립이라고도 하고 권한 행사의 주체로서 이권 분립이라고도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뭐 몽테스큐의 기본적으로 여기에 사법 권한을 하나 더해서 삼권 분립 이야기하고요. 최근 어 뭐 현대에 와서 레벤슈타인이라고 하는 어, 법학자가 기존의 권한 행사의 주체로 분, 그 분할하던 것을 넘어서 권한의 성격 혹은 기능과 관련돼서 정책을 누가 결정하느냐, 정책을 누가 집행하느냐, 정책을 누가 통제하느냐로 나누어서 삼권, 새롭게 기능적 분할이라고도 하는 삼권 분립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컨대 가만 생각해 보시면 행정부가 정, 이제 전통적인 사고에 따르면 행정부는 의회가 만든 법률을 집행하는 집행기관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가만 생각해 보시면 행정부가 집행만 하나요? 아니라 실제로 구체적인 규범들을 제정합니다. 그러니까 정책을 사실 집행하는 게 꼭 어, 행정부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심지어 어떤 사안을, 어떤 정책을 결정한다, 어떤 정책을 실행하자라고 했을 때 그 결정을 국회만 하는 것, 의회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정부, 대통령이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책을 누가 결정하느냐, 정책을 누가 집행하느냐, 정책을 누가 통제하느냐로 기능적으로 구분해 보면 또 다른 어, 권력 분립 원칙이라고 볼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이제 권한 행사의 주체가 아닌 기능적 분할이기 때문에 아, 뭐 전통적인 권력 분립 원칙과는 약간 좀 다른 의미의 에, 내용입니다. 한 가지 제가 이렇게 그림을 그렸는데 아, 역사적으로 보면은 과거의 중세시대 이제 근대로 넘어오면서 전제 왕권에서 통치구조, 국가조직, 국가조직은 발전하게 되는 것을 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이 내용들은 사실은 과거 역사적인 배경을 가지고 경험을 통해서 이론들이 전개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권력 분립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보시면 어떻게 분립되어 있어요? 좌에서 우로, 그러니까 수평적으로 분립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처음에는 이렇게 분립됐죠? 또 하나 더 분립됩니다. 자, 권력의 분할 방향이 수평적 권력 분립이고요. 오늘날은 수직적 권력 분립이 발생합니다. 어떻게 해요? 예컨대 연방국가에서는 연방과 주와, 중앙집권국가에서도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이런 식으로 분립하는 현상이 발생하고요. 그 다음에 기능적으로 뭐 레벤슈타인 얘기했던 정책을 누가 결정하느냐, 정책을 누가 집행하느냐, 정책을 누가 판단하고 통제하느냐, 뭐 이런 어, 분립 방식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분립만 하면 되는 것이냐, 그러면 모든 것이 좋으냐, 꼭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 조심해야 될 게, 원래 왜 권력을 분립시켰다고요? 왜 권력을 분할, 권력을 분할시켰다고요?
자유적인 권리 분할을
네. 그런데 권력을 분할만 시켜놓으면 어떤 문제가 발생할까요? 아무 문제 없어요? 분할만 시키면 돼요. 자, 입법권 의회가 행사해. 집행권 행정부가 행사해. 근데 의회에서 법을 만들었어요. 자, 이 법 시행하세요. 행정부가 아, 그거 안 할래요. 그러면?
서로 감시하고 통제할 수 있게 장치를 마련해야
그러면은 정책은 실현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통신비밀보호법 혹은 테러방지법. 대통령이 막 해달라고 요청했어요. 근데 국회가 안 해. 아, 이거 법이 너무 세. 그래서 법률을 막 개정했어요. 그리고 법률을 통과시켰더니 대통령이, 행정부가 아, 이건 우리가 원하는 법이 아니야. 안 할래. 그러면
그럴 때는 <clears throat> 보통은 좀 더 강화된 장치를 통해서 다시 그 뜻을 실현할 수 있게, 국회 같은 경우는 정족수를 좀 높여서, 높여서 입법을 다시 하게 할 수 있고 그런 식으로 장치를 만들어서 실현할 수 있게
자, 질문의 핵심은 권력 분립을 엄격히 하면 정책이 실현될 수 있을까요?
실현되기 어렵죠.
자, 왜 아까 지금 얘기한 왜 국회에다가 그런 걸 요구해요? 그런 걸 요구할 권한이 누가, 누구한테 있어요? 권력 분립인데. 권력 분립이면 다른 권력은 개입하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마음대로 정할 거야. 만약에 야, 이렇게 하지 마. 바꿔. 이게 가능하면 권력 분립인가요? 야, 너 이거 고쳐. 권력 분립이에요? 아니, 왕 네가 바꿔. 권력 분립이에요? 아닙니다. 완전히 권력 분립이면 어떤 문제가 발생해요?
영향을 미칠 수가 아예 뭐 견제나 감시 기능 자체가 발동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본래 개인의 자유 보장을 위해서 권력 분립했던 게 어떤 결과가 나타나요?
의미 없어져 폐해야
국가의 운영 자체, 기능 자체가 마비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사실 권력 분립 원칙은 분립이 중요한 게 아니라 권력을 분할해서 어떻게 균형적으로 국가의 운영을 이루어가는지가 중요합니다. 한 가지 우리가 조심할 것, 미국의 대통령제, 미국의 제도를 엄격한 권력 분립 원칙이라고 말하지만 그것은 정확히 말하면 제대로 본다면 조금 문제가 있는 표현입니다. 국, 의회, 미국 의회와 대통령은 분명히 권한이 분할됐긴 맞아요. 하지만 전혀 서로 상관하지 않고 아무런 협력 관계가 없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안 돌아가요. 우리나라 보세요. 대통령이 특정 법률을 요구하는데 국회가 통과를 안 시키면 안 돌아갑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대통령이 어? 나쁜 국회의원들, 어? 과거의 잔재들 욕만 한다고 해서 국회의원들이 움직이나요? 안 움직여요. 어떻게 해야 돼요? 구슬러야죠. 협조를 구해야죠. 뭔가 국회에서 동조할 수 있는 걸 해야죠. 대통령이 욕만 하고 비판하고 무시만 하면 권력 분립 원칙에 맞아요. 의회도 말을 안 들어요. 아, 그래, 맘대로 해. 난 가만히 있으면 돼. 그거는 권력 분립이 본래 추구한 바는 아닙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권력 분립 원칙이 분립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분립 상황에서, 권력의 분할 상황에서 어떻게 상호 국가 기능이 발현될 수 있도록, 실현될 수 있도록 협력하고 공허하느냐도 상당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아까 잠깐 얘기했던, 언급했던 균형, 과 견제가 중요한 겁니다. 분할돼서 완전 독립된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 자, 이러한 균형과 견제 가운데 또 중요한 개념이 통제인 거죠. 견제라는 말은 어떻게 상대 기관이 함부로 권한을 독점 행사할 수 없도록 통제하느냐. 그렇다고 해서 특정 국가기관이 자신의 권한을 일방적으로 행사하지 못하도록 막는 것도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것이 권력분립 원칙에 있어서 여러분들 이해할 때 조심해야 될 내용이고요. 한 가지 권력분립 원칙은 약간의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어, 재성군, 국민주권 원리의 이론적인 기초는 뭔가요? 우리가 이념사상 사적 측면에서 본다면 어떤 주의에 바탕을 두고 있나요? 국민주권. 이념사적으로. 아, 저 어려운 질문 아니에요? 민주주의 원리에 근간을 두고 있습니다. 그렇죠? 국민주권, 국민에게 권한이 있다. 민주주의 원리에 근간을 두고 있습니다. 권력분립 원칙은요?
권력 분립 원칙은 어디에 근거해서
사상적 배경.
민주주의와 자유주의,
두 번째 얘기했던, 두 번째 얘기했던 자유주의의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자유주의
그러면 의문이, 민주주의와 자유주의는 서로 같나요?
중첩되기도 하고 명확하게 구분 지을 수 있는 개념은 아닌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민주주의에 따르면, 국민주권 사상에 따르면 국민의 주권, 주권은 분리할 수 있나요, 없나요? 국민 주권은 분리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분리할 수 없습니다. 하나입니다. 주권은 하나예요. 그런데 권력 분립에 따르면 국가의 권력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주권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념적으로, 이론적으로 약간 모순이 발생해요. 분명히 우리가 뽑는 건 하나인데 이거를 나눠야 된다는 거예요.
국민들이 원하는 건 본래 나누길 원했던 건 아닌 거거든요. 하나의 자신들의 의사가 반영된 건데 그것이 국가 조직과 구성에 있어서 나눠지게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권력분립 원칙에 따르면. 그래서 양자는 이론적으로는 갈등과 모순관계가 발생할 수 있지 않느냐라는 이야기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꼭 갈등과 모순관계만 있느냐? 아까 얘기했던 같은 부분은 어디예요? 어느 부분에서 같은 걸 교집합적 요소를 찾아낼 수 있어요? 권력분립과 민주, 민주권?
국민의 기본권 보장을
기본권 보장이라는 데서는 같은 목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양 이론이 충돌, 모순만 있는 것은 아니고 기본적으로 국민의 기본권 보장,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보장한다는 지향점에 있어서는 같은 내용도 담고 있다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현실적인 문제점이 있느냐? 권력분립 원칙을 그렇게 근대 이후에 요청해서 각 현재 민주주의가 정책된, 정착된 국가들에서는 웬만큼 권력분립 원칙이 실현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원칙이 계속 유지되느냐? 아니요. 현실적으로 권력분립 원칙이 무너지는 경우도 꽤 많아요. 예를 들면 어, 영국의 경우에는 행정부와 의회가 권력분립 원칙이 철저히 지켜지고 있나요? 로크가 얘기했던 의회 주권이 바, 어, 만들어졌던 행정부와 집행부가 분리됐던 영국에서 오늘날 권력분립 원칙이 철저히 지켜지고 있나요? 창엽, 왜 안 지켜져요? 행정부와 의회 관계 엄격한 분리입니까?
아니 그, 그 제가 정확한 기억은 안 나는데
우리나라는요?
그래서 한쪽에서 내각을 그 의회에서 내각을 구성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의회에서 내각을 구성하면, 자, 오늘날 이제 제가 없애긴 그렇고 왕은 실질적인 행정을 담당하지 않고 따로 권위적인 부분으로 가 있고요. 그렇죠? 의회에서 뭘 구성합니까? 집행부를 구성해서 내각, 정부의 집행부를 구성합니다. 권력이 분립됐나요?
엄격하게 분리되죠.
네. 이렇게 구성되는 이 사이에 뭐가 있어요? 여기에 정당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권력 분립이 완전히 이루어지느냐? 현실적으로 정당을 통해서, 자, 한 가지. 미국 지금 대선 재밌잖아요? 근데 도널드 트럼프가 인기는 되게 많아요. 근데 어디서 반대해요?
공안.
공화당 내에서 반대해요. 자, 트럼프 대통령 됐어요. 공화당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자, 지금 미국 의회의 민주당 의원들은 오바마를 싫어합니까? 좋아합니까? 행정부와 의회는 서로는 이, 어, 이론적으로는 권력분립 원칙에 의해서 대립 관계를 이루어야 되는데 오늘날 정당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양자는 대립 관계를 이루기보다 어떤 관계를 이루어요? 예, 융합 관계를 이룹니다. 우리나라 대통령, 의회, 국회의 여당 서로, 아, 물론 갈등이 있고 싸우기도 하죠. 하지만 어때요? 하나의 통합을 이룹니다. 그러면 기존의 권력 분립은 의회와 행정부의 권력 분립이 아니라 어떻게 바뀌어요? 다수파와 소수파의 권력 분립으로 변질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권력 분립 원칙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여러 면으로 변질되고 있다라는 점. 오늘날 권력 분립 원리라고 하는 것은 본래 권력 분립 원리, 원치, 어, 원, 원리가 나타났던 초기와는 많이 다른 어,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또 하나, 오늘날 뉴스에 많이 나오는 건 의회, 국회가 아니라 누가 주로 많이 나와요? 주로 대통령, 수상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렇죠? 그것은 그만큼 국정의 운영에 있어서, 운영에 있어서 국민의 대표인 의회보다는 실제 행정 수반인 수상 내지 대통령이 훨씬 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이유는 예컨대 어, 전문 관료들이 점점점 어, 전문화, 세분화된 사회에서 전문 관료가 점점 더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뭐 두 번째는 정부의 역할이 과거보다 훨씬 더 커지기 때문에, 옛날 계몽주의 사상이 발현될 때는 국가는 가능하면 개입하지 않는 게 개인의 자유를 보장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국가는 작은 정부가 중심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국가가 모든 일을 하죠. 특히 사회복지와 관련된 엄청난 어, 기능과 활동 때문에 국가의 역할이 커지면서 이제는 정부의 기능이 상당히 중요해졌어요.
그러니까 정부가 도와주질 않으면 자유가 없어집니다. 이런 상황에서 법을 제정하는 의회보다는 정책을 집행하고 주도하는 전문 관료로 구성된 행정부가 더 중요한 역할을 하는 바람에 의회 역할이 상대적으로 약화되었다. 이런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자, 권력분립 원칙에 관한 이론적 내용은 이 정도로만 하겠습니다. 우리가 또 어, 국가조직론을 어, 구체적으로 개별적 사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정부 형태라는 것을 조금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정부 형태라고 말할 때 정부의 개념 먼저 보면, 아, 왜 정부 형태를 어, 배워야 됩니까? 대한민국 정부의 구성에 관한 내용이 전통적인 대통령제, 전통적인 의원내각제, 뭐 이런 그 구성을 따른 것이 아니라 이 정부 모습의 혼합된 형태를 좀 이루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한 이해를 위해서 정부 형태에 관한 기본적인 내용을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정부라는 개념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고은양, 정부란? 우리 무슨 시간이에요? 예, 국가조직론, 헌법 과목의 일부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무슨 법을 봐야 돼요? 여러분은 lawyer예요. 변호사예요, 이제. 그러니까 항상 뭐를 기반으로 한다? 제가 첫 시간에 말씀드렸죠. 법조인들은 항상 법률 조문을 옆에 끼고 살아야 됩니다. 어디에 정부란 말이 나온다고요? 제사 장에 나와요. 제목이 뭔데요? 정부. 그러면 제사 장 밑에 제일 절은요? 대통령이고요. 제이 절은요?
아, 행정.
행정부고요. 또 다른 게 있나요? 그러면 우리 정부는 어떻게 구성됐어요? 대통령과 뭐로? 뭐가? 자, 이 정부의 개념은, 개념은 기본적으로 광의의 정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래 government라고 하는 개념을 전체적으로 보면 입법, 행정, 사법 다 들어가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협의, 협의라고 볼 수 있네요. 네. 협의라고 보셨습니다. 보통 정부라고 하면 입법, 행정, 사법이 다 포함된 개념을 이야기할 때도 있는데요. 어, 예컨대 미국에서 어, 부시 정부 혹은 오바마 정부 할 때 이때 오바마 정부, 부시 정부는 government 개념이 아니라 administration 개념입니다. 그렇죠? 근데 우리는요, 박근혜 정부 하면 당연히 대통령과 행정부를 함께 의미합니다. 때문에 이때 말하는 정부는 government의 개념은 아니에요. Government 개념은 넓게는 행정부와 의회를 합친 개념이고요. 더 넓게는 사법부까지 포함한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광의로는 행정부와 의회, 그 다음에 협의로는 대통령과 행정부. 그런데 아주 최협의로 볼 때는 어디가 정부예요? 행정부를 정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 가지, 우리 헌법 조문에 따르면 표현은 아주 일관되지는 않습니다. 자, 서현양, 육십육 조 사 항 이걸 읽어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어요?
행정부는 대통령을 수반으로 하는 정부를
자, 그러면 서현양, 행정권이란 말하고 행정부란 말은 같습니까? 틀립니까? 자, 행정부는 어디에 있다고요? 대통령과 구분되고 행정권은 어디에 있다고요? 네. 그러니까 행정권의 개념은 좀 더 넓습니다. 행정부의 개념은 조금 더 좁습니다. 그게 우리 헌법의 용어상에 약간의 일치하지 않는 부분입니다. 다시 한번, 그러니까 우리 헌법은 입법권하고 행정권하고 사법권을 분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행권을 행정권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런데 행정권은 대통령을 수반으로 하는 정부에게 줬는데 행정부라는 말은 대통령 아래에 있는 집행부를 의미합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 약간의 개념상 차이가 있습니다. 아, 전통적으로 정부라고 할 때는 보통 우리 이제 정부 형태 할 때 이 정부라는 개념은 전통적으로 우리 헌법상의 이런 협의의 개념보단 행정부와 그러니까 집행부와 의회의 관계가 어떻게 구성되었느냐를 주로 논하기 때문에 기존의 정부 형태에 관한 논의는, 논의에서 정부란 말은 입법권과 행정권의 관계를 주로 나타내는 겁니다. 우리가 정부라는 개념을 국가를 구성하고 운영하는 조직이라고 볼 때에 그렇다고 한다면 정부 형태란 그러한 권한이 어떤 조직에 어떻게 배치되어서 어떻게 상호작용을 하느냐라고 하는 것이 정부 형태에 관한 중요한 내용이겠습니다.